안녕하세요. 막둥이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세상, 언제나 스마일. 저는 막둥이입니다. 막둥이 애청자 여러분, 혹시 놀라셨나요? 저희 막둥이 영상은 휴대폰을 좀 더 스마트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주로 알려드리다 보니 보통 세로로 영상이 제작됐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특별히 가로로 찾아왔어요. 그 이유는 오늘 특별한 영상을 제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이소 좋아하시나요? 저희 엄마는 다이소를 왜 이제야 알았냐며 이런 천국이 없다며 요즘 엄청 다이소에 빠져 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다이소를 갔더니 요즘에 키오스크라는 기계로 셀프 결제를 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들 다이소에서 당황하지 않고 기계로 결제하는 법 알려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다이소에서 우리도 기계로 셀프 결제할 수 있다. 바로 알아보러 갈게요. 고고싱!
자, 이제 계산대에 왔습니다. 계산대에서 저희가 기억할 건 딱 이 두 가지예요. 저 화면하고 여기 손 스캐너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왼쪽과 오른쪽 아래를 보면 스캔 전, 스캔 후 이렇게 있지만 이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는 딱 요 화면과 손 스캐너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계산을 시작하겠습니다. 화면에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봉투가 필요하냐는 문구가 나옵니다. 필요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버튼 중에서 봉투를 눌러주시면 되고 필요 없으시면 건너뛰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통 봉투는 주위를 둘러보면 입구 근처에 있을 거예요. 자, 저희 지금 스타트 눌렀고 봉투 선택까지 했습니다. 자, 이제 본론입니다. 상품을 스캔하면 돼요. 스캔하는 방법은 구매하고자 하는 물건에서 큐알코드를 찾아야 합니다. 요즘 우리 코로나 때문에 음식점 갈 때 큐알코드 많이 찍으시죠? 다이소의 핵심은 우리가 흔히 아는 바코드가 아니고 큐알코드를 찾아서 스캔하는 거예요. 자, 다이소 물건을 이렇게 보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이 제품에도 큐알코드가 조그맣게 있네요. 이렇게 대부분 끝에 조그맣게 있거나 아니면 뒷면에 조그맣게 있습니다. 이 큐알코드를 찾는 게 결제의 핵심입니다. 이리저리 둘러보시면서 큐알코드가 어디 있는지 찾아주시고 이 스캐너 안쪽에 버튼이 있어요. 그걸 누르시고 이렇게 스캔하시면 됩니다. 큐알코드를 찾으시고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스캔이 됩니다.
잘 스캔했는지는 여기 화면을 보시면 돼요. 우리가 스캔한 게 이쪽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빠짐없이 잘 찍혔는지 확인하시고 이제 결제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멤버십, 다이소 포인트를 적립하겠냐는 문구가 나오고요. 적립하실 분들은 휴대폰 번호 적으시면 되고 안 하실 분들은 건너뛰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는 건너뛰기를 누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카드 결제하면 됩니다. 기계에서 결제할 때는 현금 결제가 불가합니다. 꼭 카드로만 결제를 해야 해요. 카드는 여기 밑에 있는 카드 기계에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밑에 쪽에 카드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결제가 완료됐습니다 라는 멘트가 뜨면 카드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승인 완료되었습니다. 떴죠? 이제 카드 뽑으시면 영수증이 여기 가운데서 나올 거예요.
아, 다이소 결제의 핵심은 우리가 흔히 아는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바코드가 아니고 요즘 음식점 방문할 때 많이 하는 것과 같은 큐알코드, 네모난 코드를 찾아서 결제하면 되는구나를 알았습니다. 이 큐알코드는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 잘 안 보이는 경우 뒷면을 보면 또 조그맣게 있기도 하니까 눈을 크게 뜨시고 그 네모난 코드를 찾으시면 쉽게 결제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다이소에서 무인 셀프 결제하는 방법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기계를 만나면 당황하지 말고 배운 대로 침착하게 꼭 결제해 보시길 바랄게요. 어, 잠시만요. 지금 빨리 <laughs> 영상 정지하시고 다이소 가서 실행해 보세요. <laughs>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막둥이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세상, 언제나 스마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